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주요 기술의 사정거리를 파악하는 거. 빗발치는 화살이 사거리가 좀 긴 편이고요. 그 다음으로 치면은 이제 속사, 그 다음에 몰아치는 화살과 대지를 가르는 화살이 11m씩으로 조금씩 더 짧아요. 조금씩 더 짧고, 일단은 사정거리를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속사 쓴 다음에 회피 연습. 이게 뭔지 제가 잠깐 필드에서 좀 알려드릴게요. 투기장 1등은 사실 의미가 없어서 지금 매칭도 안 되고 <laughs> 속사 회피. 지금 제가 방금은 실수한 거고요. 속사 회피를 잘 쓰게 되면은, 자, 속사를 쓰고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화살을 날린 다음에 잠깐 멈추잖아요. 속사 회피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요. 화살을 날리고 나는 회피기로 나 할 거 하고, 지금 제가 실수, 이런 식으로 하는 속사 회피 연습. 속사 날리고 바로 회피하기. 되게 간단해요. 타이밍이 좀 중요한 건데, 속사 회피랑, 자, 여기서 이제 연계해서 회피기가 들어갔죠. 회피기가 들어가면은 회피기 무적 시간을 활용하기. 이 부분은 회피기를 쓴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아무것도 손 안 대고 가만히 있으면은 무적 시간이 좀 더 길게 적용이 돼요. 그래서 무적이 정확히 언제 끝나는지 이거는 실전에서 좀 파악을 해야 돼요. 보통 얘가 몸을 살짝 흔들죠. 회피기가 끝난 다음에 살짝 흔들고 나서 완전히 정자세가 됐을 때 무적 시간이 끝날 거예요. 회피기 쓰고 가만히 있으면서 언제까지 무적인지 체크하기. 그리고 정령의 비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좀 다른 게, 요거는 무적 시간이 되게 짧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회피 몰아치는 화살 연계 연습하기. 이거는 이 몰아치는 화살이라는 스킬이 제자리에서 쓰게 되면은 쏘는데 오래 걸리는데 회피기를 쓴 다음에 쓰면 바로 나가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뭐 예를 들어서 근접 캐릭터가 나한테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회피기로 빠지면서 몰아치는 화살, 회피기로 빠지면서 몰아치는 화살, 이런 거 이제 연습하는 건데, 여기까지는 간단했는데 이제 이거를 섞어가지고 심화적으로 쓰면은 되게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회피기를 쓴 다음에 몰아치는 화살을 쓰잖아요. 그러면 지금 방금 바로 썼죠. 이게 얘가 무적 시간이 적용되고 있으면 그냥 몰아치는 화살도 바로 나가요. 지금은 무적 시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쓴 것 같고 조금 느리게 썼으니까 무적이 적용되는 때 쓰면은 바로 회피기를 쓰자마자 바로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회피기를 쓰고 무적 시간을 조금 활용하면서 그 다음에 써도 돼요. 이거는 이제 눈치 싸움. 여기서 이제 속사, 회피, 몰아치는 화살을 같이 쓰면은 속사 날리고 회피 쓰고 몰아치는 화살, 속사 날리고 회피 쓰고 살짝 눈치 봤다가 몰아치는 화살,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 딱 여기까지만 연습하면은, 이거만 마스터하면은 아처 한 top, 제가 봤을 때 top 10? 컨트롤 거의 최상급 가능합니다. 저게 이제 약간 투기장이나 1대1 같은 상황에서 이제 공략이고요. 태양의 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속사를 이용해가지고 회피기를 좀 아끼고 포지셔닝 하기. 아처가 움직일 때 보통 Gatling gun처럼 이렇게 쏘다가 옆으로 움직이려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달려가지고는 슈퍼 아머 상태가 아니니까 달리기를 들어가면은 상대한테 맞아가지고 자빠지거나 기절이 걸리거나 할 수 있는데, 짧은 거리를 이동할 때는 이 속사 요거로 이제 슈퍼 아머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이동하면 좀 안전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회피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 회피기는 얘는 회피 몰아치는 화살 이렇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회피기는 무적기라서 이걸 되게 아끼고 좀 상대적으로 스킬 횟수가 널널한 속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되게 좋아요. 정령의 비호까지 같이 섞어주시면 괜찮고요.
조금 이제 회피기가 빠졌다, 내가 위급하다 그러면은 이제 화살비 가지고 좀 과감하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컨트롤 금방 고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너무 한꺼번에 많이 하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딱 여기까지만. 정령의 비호랑 화살비, 전방가드 카운터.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은두님 그 방패 캐릭터랑 이렇게 1대1을 했잖아요. 방패 캐릭터가 방패를 딱 들고 서 있을 때 이걸로 바닥에 땅을 화살을 막 쏘면서 상대 뒤쪽으로 지나가면은 방패가 뚫려요. 바닥을 그으면서 지나가면은 상대가 방패가 뚫립니다. 그리고 정령의 비호 무적기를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상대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화살을 쏴도, 만약에 얘가 팔라딘이라고 쳤을 때 방패를 딱 들고 서 있거나 아니면은 전방가드 스킬로 막 돌진을 할 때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화살을 날리면 전방가드를 깰 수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시면은 아처 초고수 되실 수 있습니다.